자, 우리 시원주식 채널 개설한 지 얼마 안 됨에도 불구하고 만 명 훌쩍 돌파를 하면서 관심 가져주셔서 올 한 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만 명 다 되어가다 보니까 시원주식 사칭 피해도 늘어나는데 저희는 카카오톡, 코인, 비상장 주식을 하지 않으니 관심 가져주시는 만큼 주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인탑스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이 저점에서 추세를 점점점 올라타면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최근에 거래가 동반되면서 동반되면서 알게 모르게 올라와주고 있는 이 모습, 인탑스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구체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바로 이 뉴스가 나온 거 확인이 되시겠는데 오늘 나온 뉴스죠. 이천이십사 년에 아이언맨이 현실로 온다. 자, 이 웨어러블 로봇이 충분히 관심을 부각받는 그런 시점이다. 자, 왜 그러냐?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자, 이건 이제 세계 가전 박람회죠. 자, 이 세계 가전 박람회에서 가장 큰 화두가 뭐냐? 삼성전자에서 이 보행 보조 로봇 봇핏을 드디어 공개를 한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웨어러블 로봇, 로봇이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뭐 여기 그림에 나오지만, 자, 이런 식으로 보행 보조 로봇으로 일단은 계속 부각을 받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이 삼성전자의 내년 상반기 웨어러블 로봇 봇핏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봇핏이 본격적으로 일월 달에 선보일 예정인데, 자, 관련주가 세 가지가 있죠. 에스비비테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렌시스가 있는데, 이 두 회사가 이원화돼서 감속기를 공급해요. 감속기라고 하는 것은 이 로봇에 있어서, 자, 이렇게 모터처럼 여러분들이 어, 이제 속도도 조절해주고 여러분들 이렇게 활동 반경에 대해서 조절해주는 상당히 중요한 로봇 부품이죠. 자, 가격도 어떻게 보면은 어, 자, 제일 많이 차지하고 중요한 부분이 바로 감속기다. 이렇게 감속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어, 받아서 납품사로부터 부품을 받아서 이런 봇핏의 완성품을 제작하는 게 바로 인탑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게 인탑스가 단순히 이게 뭐 휴대폰, 네, 휴대폰 어떻게 보면은 케이스 제조라든지 뭐 이렇게 부품주로 알려져 있지만, 중요한 비전은 바로 어, 이 로봇에 대한 이런 비전이 충분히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인탑스 지금부터 주가에 대한 부분 상승하는 초기에 잘 올라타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낼 생각을 지금부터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인탑스 오늘 요약 정리를 하자면 이제 삼성의 이 웨어러블 로봇 씨이에스에서 봇핏을 출시하는데 이 봇핏의 완성품 제작 같은 경우에는 인탑스가 담당을 하고 최근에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시장의 매수 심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을 높여가고 추세 상승이 이어져 나가는 이런 공간에서 여러분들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으로도 이 종목 인탑스 좋은 소식 전해달라 하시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표현해 주시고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에는 인탑스 반드시 지지해야 할 가격대 잡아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 이건 꼭 듣고 가셨으면 합니다. 자, 이 인탑스 여러분들 좋은 내용 지금까지 말씀드리고 충분히 장기적으로 봐도 투자를 할 만한 그런 요건을 갖추었지만 여러분들 당장 차트상에 단기간 상승하는 우리가 초기에 사서 수익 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좋은 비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잠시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 이동평균선 하나 없이 아주 잔잔하고 깔끔하죠. 제가 손수 제작한 이 상승 초기 베팅 지표를 딱 클릭을 해서 세팅을 하면 색상이 딱 바뀌는데 색상이 두 가지 파란색과 이 빨간색으로 보기 좋게 변합니다. 자, 보통 이 기업의 주가 같은 경우에 자, 바로 올해 상반기 일월, 이월, 삼일만, 삼월 달만 보시더라도 이 인탑스 주가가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 바탕으로 변환하는데 특히 거래까지 동반해서 특정 가격을 소화하면서 어, 상승이 보통 시작이 되죠. 자, 이런 인탑스 종목도 과거를 통해서 이렇게 예시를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파란색 바탕에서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온 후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빨간색 바탕으로 추세가 전환이 일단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전보다 많이 늘어나는 바로 이 시점, 이 급등이 나와줬던 이 초기의 시점, 이 시점이 바로 주가의 상승 초기였고 우리는 일봉상이던 분봉상이던 상승하는 이런 초기, 상승 초기에 매수를 해야지 어, 여러분들 중간에 이렇게 올라타면서 불안해하지 않고 수익 극대화를 노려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 해당 종목 여러분들 이 차트를 파란색일 때 째려보다가 빨간색으로 전환하는데 거래량이 특별하게 늘어나는 그 시점 정확하게 매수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제가 특별하게 제가 문자 사이트 무제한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상승 초기 왔을 때 여러분한테 매수가 무료로 문자 간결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방법은요. 상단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 시원쌤이라고 어, 저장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시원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자, 우리가 종목에 대해서 재료나 회사에 대한 비전을 몰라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상승 초반에 매수를 잡아야지, 이미 다 뜨고 나서 이미 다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잡거나 떨어질 때마다 자꾸 사면 손실만 확대된다는 거 많이 느끼시고 공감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채널 보시면 어, 구독자분이 분들이 단기간에 만 삼천 명까지 빠르게 성장했는데, 제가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가 만든 지표를 활용해서 방송 영상으로 정말 수익을 많이 냈기 때문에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자, 우리 우측 상단을 잠깐 보시더라도 여기에 있는 종목들 바로 우리 상반기부터 현재까지 시월달 폭락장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이렇게 빨간색 불을 켜고 있고 어, 이 수익 중이라는 점은 이 지표가 제가 말하는 이 제가 만든 이 지표가 신빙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우리 여러분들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유튜브 촬영하는 종목들 문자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알려주던데, 저는 막 던지면서 급등하는 것만 골라서 강조드리는 채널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상반기에 사서 하반기에 하나도 손실 없이 가는 거, 이걸 여러분들 최고라고 생각하기에 우리 여러분들한테까지도 이 연말까지 정말 올 상반기에가 아니라 내년 상반기까지도 정말 수익이 나실 수 있도록 일주일에 적어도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만 선착순으로 여러분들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매수가와 그리고 목표가 어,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 바로 위에 번호로 시원이라고 어, 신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제 지표를 활용해서 저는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지 알려드리고 바로 이어서 인탑스 지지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핵심을 알려드리면, 자, 우리는 주가가 더 이상 하락이 멈추고요. 즉 파란색 바탕이 종료가 되고 상승하는 흐름인 빨간색 바탕이 시작이 되면서 하단에 바로 이전보다 거래가 늘어나는 시세가 뜨기 바로 직전, 이런 상승 초기에 잡아야지만 중간에 이렇게 올라타서 불안하지도 않고 손실 없이 수익이 많이 난다는 겁니다. 자, 이 카나리아 바이오 바로 우리 채널 시원주식에서 상승하는 바로 초기 구월 이십오일입니다. 잠깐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전환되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상승 초기에 제가 알려드렸다는 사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상승 초기 시점이 오는 종목들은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 문자가 어떻게 나가는지 내용을 보시더라도 시원 주식 바로 이 상승 초기 대박주다. 카나리아 바이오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부터 시작해서 비중까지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참고상 물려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팔천 원 이하 평단가는 적극 추가 매수를 하셔라. 정확하게 이 부분까지 알려드린다는 거죠. 자, 중요한 건 바로 시점이라는 거죠. 구월 이십오일 아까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그 시점이고요. 열두 시 바로 여러분들이 상당히 점심시간 보통 문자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시간에 보내드렸다는 거고, 자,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 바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와 일치하듯이 발신번호 그대로 자, 우리 문자를 남겨주셨던 이 오백 분들한테 엄청난 수익을 드렸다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이 말은 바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처럼 종목에 대한 부분, 바로 이 호재와 그리고 이 악재에 대해서 바로 이 정보에 대해서만 매달린다는 거죠. 자, 그런데 똑같은 종목으로 사고 똑같은 비중으로 사고 똑같은 정보가 흘러가더라도 누구는 이 만 원대에 사는 사람이 있고, 자, 누구는 사천 원대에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아, 주식을 하다 보면 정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내가 언제 사는지 바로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 요거 아닌가요? 공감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 백 번의 좋은 소식을 듣는 것보다는 제발 제발 좋은 가격에 나도 한번 상승 초기에 매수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잠깐 영상을 일시 정지를 해주시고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아까 문자 남겨드렸던 분들 엄청나게 수익 났죠? 시원이라고 여러분들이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한해서 여러분들 번호 저장해놨다가 바로 이런 상승 초기 시점이 오면 망설임 없이 바로 시원하게 무료로 문자를 쏴드리겠습니다. 자, 블로로 들어가서 인탑스 여기가 최고점이고 그 다음에 최저점 여기인데 여기와 여기 사이에 추세선을 이렇게 그러면 지금 상승 추세로 이미 전환이 되었죠. 상승 추세로 이미 전환이 되어서 이렇게 추세선을 긋게 되더라도 야, 이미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구나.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오늘입니다. 오늘 거래가 동반되면서 최근 고점, 이 고점 이만 구천칠백 원을 소화를 한번 했어요. 돌파를 한번 해봤다는 거죠. 돌파를 하고 지금 윗꼬리가 나오고 조금 밀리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렇게 오늘 거래량이 실리고 돌파를 할 때 이 거래량이 동반되었던 이 저가 있죠? 오늘의 저가입니다. 이 저가를 해소만 안 한다면은 이 종목이 어, 추가적으로 상승 추세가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해 두셔야 될 가격, 네, 이만 구천 원으로 파악이 되니까 여러분 이만 구천 원만 절대 안 깨지면은 문제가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이 가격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 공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정확한 가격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뭐 분봉상으로 매수 타점 최대한 좋은 가격에 뭐 이런 식으로 잡아 드릴 수 있는데, 자, 신청을 만약에 하시겠다 하신 분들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로 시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 남겨주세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내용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 영상 멈춰주신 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